인천 송도와 서울을 연결하는 GTX-B 노선이 주안역을 통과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홍일표 국회의원이 GTX-B 주안역 정차 왜 필요한가를 주제로 한 시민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. 원태규 기자가 보도합니다.
홍일표 국회의원이 주최한 GTX 주안역 정차를 위한 시민 토론회. 토론회 참석자들은 경제성을 강조하고 나섰습니다. 비교가 되는 건 GTX-B 노선에 들어간 인천시청역입니다. 인천시청역 대신 주안역을 B노선에 포함시키는 게 경제성 측면에서 더 타당하다고 토론자들은 주장했습니다.
어, 대안 일 인천시청 경유보다 대안 이 일일 교통 수요가 사만 구천 명으로 많으며 이는 십이 점 육 퍼센트로 주안역 교통 수요가 더 많을 걸로 예측이 되는데, 그런데 여기다 송도역을 더 더하면은 어, 저쪽보다 인천시청보다 육십 퍼센트가 더 많습니다.
홍일표 국회의원은 GTX-B 노선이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지만 주안역과 인천시청역의 경쟁력을 이제라도 따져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
일단 예타 통과부터 하고 그 뒤에 실시계획 단계가 있으니까 그때 가서 변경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겠다, 이렇게 약속을 한 바가 있습니다. 저는 이제 그런 노력을 우리가 계속 추진함으로써 이것이 이제 가능한 일이다.
토론회 참석자들은 원도심과 신도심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라도 GTX-B 노선의 주안역 정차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. GTX-B 노선은 지난 팔월 기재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. 송도 국제도시와 서울역, 경기 마석을 연결하는 구간으로 총 사업비는 오조 칠천억 원으로 추정됩니다. GTX-B 노선이 신설되면 인천 시민들의 서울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GTX-B 노선이 주안역에 정차할 수 있도록 미추홀구 주민들의 목소리를 모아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NIB뉴스 원태규입니다.